샬롬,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여러분과 수요일 말씀을 나눌 이형목 전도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래 달리기를 해보셨나요? 제가 중학교 육상부를 잠깐 하였는데 그때 학교를 대표해서 1500m 달리기 선수로 출전하였습니다. 장거리 달리기를 하면 정말 힘든 순간이 찾아옵니다. 숨이 턱턱 막히고 다리에 힘이 빠지고 그만 달리고 싶은 생각이 밀려옵니다. 그때 그 대회를 마치고 우리 학교가 받을 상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친구들의 응원 소리를 듣고 또 같이 출전한 친구들의 노력을 봅니다. 그러면 다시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 힘든 경주를 끝까지 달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믿음의 경주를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지금은 경주 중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1절에서 8절입니다. 하나님 앞과 산 사람과 죽은 사람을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분의 나타나실 것과 그분의 나라를 두고 내가 엄숙히 명령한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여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라. 끝까지 오래 참고 가르치며 책망하고 경계하고 권면하여라. 때가 오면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않고 오히려 욕심을 따라 귀를 즐겁게 하는 말을 하는 스승들을 많이 모아들일 것이다. 또 그들은 진리에서 돌이켜 허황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것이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정신을 차리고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임무를 다하여라. 나는 이미 부어드리는 제물과 같이 제물로 드려졌고 세상을 떠날 때가 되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경주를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이제 나를 위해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었으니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다. 그리고 나뿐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주실 것이다.
오늘 본문은 순교를 앞둔 바울이 후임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전하는 유언과도 같은 당부의 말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 앞에서 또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엄숙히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유언처럼 남기는 바울의 메시지는 말씀을 전파하라입니다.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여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라. 끝까지 오래 참고 가르치며 책망하고 경계하고 권면하여라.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 평생을 복음 전하는 일에 전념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너무나 귀한 것이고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것임을 알았기 때문이죠. 우리가 맛집을 찾아내면 주변 사람들에게 꼭 가보라고 전하곤 합니다. 만나서도 이야기하고 SNS를 통해서도 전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알리고 싶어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영원히 우리를 만족시킬 수 있는 맛집을 찾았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집이었죠. 그 복음의 맛을 경험한 바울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살아왔습니다. 이 복음 전도자의 사명은 너무나 귀한 사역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자신의 삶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깨달은 바울은 이 사명을 디모데에게도 전수해 줍니다. 디모데에게 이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전해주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전파하기를 힘쓰라고 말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내가 원하는 때에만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이기에 모든 상황 속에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시간이 흘러갈수록 사람들은 바른 교훈을 받지 않고 자신의 욕심을 따라 행하려고 할 것이며 진리에서 돌이켜 허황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 전도자의 사명은 그러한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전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던 듣던지 듣지 않던지 모든 일에 정신을 차리고 전도자의 임무를 다해야 합니다. 공부를 할 때, 친구들과 이야기할 때, 밥을 먹을 때, 그 모든 상황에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예수님의 복음의 맛을 보고 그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고 계신가요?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삶을 레이스, 즉 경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의 마지막에서 이제는 경주를 마치고 면류관을 받을 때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7절, 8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경주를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이제 나를 위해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었으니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다. 그리고 나뿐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주실 것이다.
앞서 오래 달리기를 했던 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오래 달리기 경주는 쉽지 않습니다. 힘이 들고 때로는 그만두고 싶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들과 싸워야 합니다. 그러나 그 경주를 마칠 때 우리에게는 상이 있다는 사실로 인해 끝까지 달릴 수 있습니다. 오늘 바울은 자신의 경주 끝에 면류관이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 전도자의 사명으로 살아가는 긴 경주는 선한 싸움을 싸우며 달려가는 시간들입니다. 때로는 고난이 있고 때로는 그만두고 싶은 유혹도 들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을 지키고 이 경주를 마친 모든 사람들에게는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에게도 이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전하면서 의의 면류관이 있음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 역시 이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끝까지 마치고 의의 면류관을 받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맞이할 인생의 결론이어야 합니다. 사람들은 점점 진리를 외면하고 세상의 그럴듯한 말들에 마음을 빼앗길 테지만 믿음의 자녀들은 모두가 외면해도 진리를 추구하고 따라가야 합니다. 그리고 혼자 진리를 간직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세상이 어떠하든 사람들이 뭐라 하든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바울이 디모데에게 명령했듯이 또한 여러분들에게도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어받아 믿음의 경주를 잘 마치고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려주시고 또한 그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믿음의 경주를 달려갈 때 여러 가지 유혹들과 어려움을 마주합니다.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경주 끝에 있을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며 끝까지 달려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